무좀의 자연치료법 중에 들어본 것이 있는가? 무좀은 곰팡이균로 인해 생기는 감염증이다. 이 곰팡이균은 약간은 다른 두 가지 환경에서 자란다. 아주 덥거나 아주 습한 환경 말이다. 무좀은 왜 걸릴까? 무좀의 가장 흔한 원인으로는 다음이 있다. 오랜 시간 동안 발이 습한 상태로 있는 것, 땀이 너무 많이 나는 것, 발을 제대로 말리지 않는 것, 경미한 피부병변, 면역력 결핍, 면 소재가 아닌 양말이나 타이즈를 신는 것, 통풍이 제대로 되지 않는 막힌 신발을 신는 것. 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무좀이 전염이 아주 잘 된다는 것이다. 발가락과 발가락, 발과 발, 욕실 바닥, 공용 신발이 접촉으로 인해 무좀에 걸리기 쉽다. 무좀이 있다면 이를 효과적으로 치료하고 퍼지는 것을 막아야 한다. 무좀의 증상은 무엇일까? 무좀의 가장 일반적인 증상은 다음이 다. 발냄새, 발가락을 뻗을 때의 통증, 물이나 고름이 있는 물집, 피부 건조, 참을 수 없는 쓰라림이나 가려움이 감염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시도할 수 있는 자연치료법이 있다. 하지만 의사의 상담을 받는 것도 잊지 말자. 무좀을 위한 자연치료법 2. 식초. 곰팡이균의 증식을 막고 습기를 제거하기 위해 식초에 함유된 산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재료 식초 1.5컵, 375ml, 물 3컵, 750ml. 사용 방법. 큰 통에 식초와 따뜻한 물을 넣는다. 발을 15분간 담그고 있는다. 그 다음에 잘 말린다. 이것을 하루에 2회 반복한다. 2. 소금. 소금은 습기를 흡수함으로 곰팡이균을 없애는 천연재료이다. 무좀 치료를 위해서는 물과 소금을 섞은 물에 발을 담그고 있으면 된다. 재료 소금 6스푼, 60g, 물 4컵, 1리터. 사용 방법. 통에 소금과 물을 넣은 다음 발을 담근다. 15-20분간 담그고 있다가 잘 말린다. 최소 15일 연속으로 반복한다. 3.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는 곰팡이균을 없애는 데 이상적이다. 무좀을 위해서는 쥐약처럼 만들어 사용할 수 있다. 재료 베이킹소다 3스푼, 30g, 물, 필요한 만큼. 사용 방법. 베이킹소다를 약간의 물과 섞을 것이다. 치약 같은 질감으로 만들면 된다. 만들면서 물이나 베이킹소다를 조금씩 더 넣을 수 있다. 베이킹소다와 물을 갠 것을 무좀이 있는 부분에 바르고 둔다. 밤에 바르고 아침에 헹굴 수 있다. 4. 양파즙. 양파는 무좀 치료에 도움이 되는 항생성분을 갖고 있다. 재료 양파 1-2개. 사용 방법. 양파의 즙이 나올 때까지 블렌더로 간다. 항진균 세정제로 환부를 먼저 씻은 다음 면솜이나 해면을 이용해 양파즙을 적신 다음 환부에 바른다. 물로 헹구고 파우더를 발라 습기가 남아있지 않도록 한다. 5.
차차는 곰팡이균에 아주 효과적인 탄닌산이라는 물질을 함유하고 있다. 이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차를 만든다. 재료 물 2컵, 500ml, 찻잎 6티스푼, 60g, 혹은 티백 6개. 사용 방법 물을 끓인 다음 차를 넣어 15분간 우린다. 불을 끄고 차가 식을 때까지 기다린다. 실온이 되면 물을 거른 다음 발을 담근다. 한 달 동안 반복한다. 6. 플레인 요거트. 요거트는 다양한 효능이 있다. 무좀이 있다면 요거트에 있는 박테리아가 무좀균이 온몸으로 퍼지는 것을 예방해 줄 것이다. 사용 방법 플레인 요거트를 무좀이 있는 부분에 바른 다음 말린다. 깨끗한 천으로 닦아낸 다음 발이 완전히 마르도록 한다. 7. 위생관리. 무좀을 유발하는 곰팡이균을 예방하고 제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위생관리라는 점이 가장 중요하다. 일상적으로 다음의 습관을 따르도록 하자. 항상 깨끗하고 마른 양말을 신는다. 샤워를 할 때 세정제와 물로 발을 잘 씻고 꼼꼼하게 말린다. 목욕탕이나 수영장을 이용할 때 샌들을 신는다. 습기가 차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발에 항진균 파우더를 바른다. 가죽과 같은 천연 소재로 만들어진 신발을 신고 매일 같은 신발을 신지 않는다.